샤오미 개봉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상자는 깔끔하게 잘 왔고요. 샤오미 태그가 있네요. 일단 테이프를 다 뜯었습니다. 상자를 좀 세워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면 네, 일단 어떻게 꺼내는지 상자에 다 나와 있네요. 일단 그러면 바로 꺼내 보겠습니다. 일단 상자를 열고 종이박스를 꺼낸 다음 킥보드를 꺼내서 펴고 핸들을 조립한 뒤 고정 이라고 써있네요. 안쪽을 보겠습니다. 일단 포장이 아주 깔끔하네요. 구성품을 보시면 일단 제습제가 있고요. 그리고 3구를 연결할 수 있게 변환기가 있네요. 아무래도 중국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꽤 멋있게 설명서 같은 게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책자가 아니네요. 책자가 안에 들어있구나. 깔끔하게 샤오미 로고가 있습니다. 안전사항 같은 게 있네요. 네, 안전사항 있고 안전공구, 안전장비나 이런 걸 착용하고 너무 기울이지 말라는 둥 그런 것들이 다시 한번 적혀 있습니다. 중국어라서 제가 읽지는 못하겠네요. 품질 보증서랑 샤오미 어플로 연동할 수 있다는 설명인 것 같아요. 요 QR코드를 보시면 나중에 앱을 깔 수 있나 봐요. 볼까요? <clears throat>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먼저 설명서대로 종이를 꺼내겠습니다. 충격 방지 종이를 먼저 꺼내고요. 네, 이렇게 핸들이 이렇게 꺾여서 들어가 있습니다. 야, 보시면은 핸들을 조립하는 그 위치에 이제 종이 박스로 딱 그 공구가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요런 건 상당히 배려가 좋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종이 박스를 마저 꺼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겉보기에는 상태가 아주 괜찮아요. 스크래치도 별로 없고, 전체적인 마감이라든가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먼지 같은 게 좀 묻은 데가 많아요. 먼지가 좀 많네요. 네, 일단 킥보드를 꺼내겠습니다. 일단 킥보드는 생각했던 것보단 좀 무거운 것 같아요. 전동 킥보드는 처음인데 12kg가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무겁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종이를 풀어서 공구를 꺼내볼게요. 이렇게 나사가 꽂혀 있습니다. 보시면 이거 공기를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밸브로 되어 있나봐요. 네, 나중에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앞에 에어는 채워져 있고요. 바로 주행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이쪽에 보시면 충전기 같습니다. 충전기도 상당히 깔끔하네요, 마감이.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나면 이제 네, 그 다음엔 별다른 거는 없어 보이네요.
네, 그러면은 바로 핸들을 이렇게, 이렇게 위로 밀면 고정이 되고, 이렇게 클립을 내리면 이렇게 바로 접힐 수 있어서 상당히 편리하네요. 근데 이게 딱 한 번에 기본적인 안전장치가 있어요. 보시면 지금 느껴지지 않겠지만 이 탁 하고 한번 걸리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는 다시 뒤로는 다시 무너지잖아요. 풀리지 않고 이렇게 편안하게 고정된 상태에서 한번 손으로 딱 밀어주면은 한 번 더 잠금 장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마감이 깔끔하네요. 그렇다면 핸들을 이렇게 놓고, 네, 조립이 끝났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에 하나, 두 개, 그리고 이쪽으로 하나, 두 개, 이렇게 네 개의 볼트를 조이면 조립은 끝이 나고요. 이쪽에 일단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눌러주면 삑소리와 함께 지금 현재 배터리 잔량이 표기가 되고요. 두 번을 빠르게 누르면 초록불로 바뀌는데 아마 에코 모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번을 더 누르면 앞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등이 나오게 되고요. 후면에도 이렇게 후미등이 나오는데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렇게 깜빡깜빡해요. 네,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오랜 시간 누르면 삐 소리와 함께 다시 꺼지게 되고, 사실 작동이 이렇게 생각보다 원활하게 되진 않네요. 요 땡땡이라고 하나요? 그리고 스로틀은 이렇게 엄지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선 마감도 깔끔하고요. 보시면 결합부는 이렇게 총 3중으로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요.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편은 동시에 걸리면서 한번 잠금이 되고, 두 번째 잠금, 그리고 세 번째 잠금이 있습니다. 앞바퀴는 이제 사진에서 보는 것 같이 이렇게 막혀 있고요. 여기 보시면 공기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지금 잘 작동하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디스크 브레이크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게 브레이크 조절 장도가 부족하신 분들은 얘를 이용해서 선을 조절하시거나, 아니면은 이 아이를 같이 이용을 해서 뒤쪽으로 좀 더 당기면 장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바퀴의 마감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킥스탠드는 뭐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아주 작동이 정말 잘 돼요. 그리고 아래쪽은 보시면 아래쪽도 상당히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터리 팩이 들어있는 데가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에 충전을 위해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행